저는 이번 미국 여행의 테마를 캠퍼스 투어로 잡았거든요. 예일대학교, 하버드, 엠아이티, 프린스턴, 브라운대 이렇게 캠퍼스 투어 신청을 해놓았습니다. 첫 번째로 가볼 곳은 예일대학교. 예일대학교가 또 캠퍼스가 이쁘다고 하더라고요. 얼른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오늘 날씨 엄청 좋아. 와, 여기는 진짜 그 미국 드라마에서 보던 전형적인 마을 같다. 미국 본토는 처음 와보는 거라 치안이 어떤지 전혀 감이 안 와서 최대한 어, 여기서는 안 걸어 다니려고 했었거든요. 근데 일단은 날씨가 너무 좋아서 한번 걸어가 보려고 합니다. 그 버스 타러 가는 그 길이 더 위험할 것 같아서. 어, 뭐지? 왜? 어, 신호등이 어떻게 되는 거야? 어. 부자 동네 가정집 같다, 여기. 아, 오, 이게 visitor center야?
For your tour guide?
Okay.
Yes, of course. We also have an exhibit here if you want to take a look at it. It's about the history of Yale.
Thank you. 여기는 key card 없으면 못 들어오는 곳. 우와, 중앙에 정원이 있네. 낭만 있다. Thank you. 메인 도서관. 여기 대학은 이렇게 대중한테도 공개되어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 아니, 뭐야? 도서관 같지가 않네. 창문도 이뻐. 이 디테일 봐.
응? 응? 김경호 선생님의 작품이라고 합니다. 한국말을 여기에서 이렇게 보게 되다니 무슨 일이야 이게. 건강은 가장 큰 은혜이고 만족은 가장 큰 재산이며. 여기에는 학생 식당입니다. 외부인들은 십오 달러 주고 이렇게 티켓을 살 수가 있어요. 메뉴는 비건 메뉴가 많다. 오, 여기는 비건 메뉴가 많네. 글루텐 프리에다가 비건. 아. 예일대 학식. 학생 식당이 이렇게 있고 해리포터 학생 식당 같은 그런 분위기입니다. 와, 진짜 이런 곳에서 매일 밥 먹으면서 공부하면 너무 좋을 것 같다. 와, 지금 여기에 뉴진스 노래 나와. 아니, 뭔가 한국말이 들리는 것 같아서 들어보니까 뉴진스 노래였어. 아, 아, 나가기 싫다. 나가기가 싫다, 진짜. 아, 오늘 개기일식 있는 날이거든요? 아, 어쩐지 나오니까 뭔가 좀 어두침침해서 두 시 십칠 분? 그때가 피크고, 아, 저기 좀 위에서 사람들 보고 있네. 저기 어떻게 올라간 거야? 아, 완전히 잊고 있었어. 두 시에 투어가 끝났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투어 끝나고 개기일식 보면 되겠다 했었는데 배고파서 밥 먹느라 까먹어버렸네. 아, 지금 사람들이 근데 아직도 보고 있어요. 근데 막 딱히 엄청 다른 건 모르겠는데, 음, 살짝 뭔가 밝은데 어두운 느낌? 딱 어땠을까? 아, 궁금하네. 아, 생각을 못했어.
어, 개기일식은 선글라스로도 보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 전용 <laughs> 안경을 껴야 된다고. 그래서 지금 사람들이 저렇게 끼고 보고 있어. 아, 나도 궁금한데. 와, 여기 사람 엄청 많아. 학생들 다 모였나 보다, 여기. 우와, 축제다, 축제. Excuse me, sorry. Sorry, madam. Can I borrow this? Just like three seconds.
Oh, yeah.
Yeah.
More than three. Take
Thank you very much. 우와. 와, 이거 진짜 신기하다. 그냥 보면은 이렇게 둥그런 태양 있잖아요. 근데 이 안경을 끼고 보면은 이렇게 초승달 모양이에요. 이게 진짜 이 안경이 필요한 이유가 있었어. 아, 너무 신기하다.
Oh, changing because before it was like that, now it's like this.
아하. Yeah, that makes sense.
Mm-hmm. But it is changed, changed position.
It seems like it got bigger than before.
Yeah, it's now expanded.
Uh-huh. Yeah.
Oh, twenty forty-four.
twenty forty-four. 아, 할머님이 이거 주고 가셨어요. 아마존에서 시킨 거라고 하시더라고요. 이제 다시 쓸 일 없다고. <laughs> 아무것도 안 보이고 딱 태양만 보이는 안경입니다. 어, 근데 신기하게 이거를 안 끼고 보면은 뭐 개기일식이 진행되고 있는 건지 아닌 건지 뭐 티가 안 나. 완전히 달이 다 가렸을 때에도 그랬으려나? 그땐 좀 어두웠으려나? 아, 그때 밥 먹고 있었어가지고. 아, 진짜. 여기는 대학교 안에 있는 도서관이거든요. 여기 이름, 이름이 뭐 바, 바네, 바네, 바네켄, 아무튼 뭐 희귀한 도서들 소장하고 있는 그런 도서관이라고 합니다. 할머니가 여기 추천해 주셨어요. Oh, sorry. 십팔만 개의 책을 소장하고 있다고 합니다. 여기는 창문이 없어요. 햇빛 들어오지 않게 이렇게.
아니, 이 정도면 Y 공포증 걸릴 것 같아. 진짜 모든 거에 예의를 박아놨어.